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여기 있는 거 차례대로 불러오는 매핑이라서 상관없을 텐데.
엠디엑스. 그러니까 엠디엑스라는 거를 읽어야 되잖아. 그럼 당연히 뭘 깔아야 돼? 플러그인을 깔아야 된다. 자, 그러면은
어디서 봤어?
뭐야 이거?
이렇게 일단
그건 안 나오는데.
글을 쓰래. 엠디엑스의 문법이야, 문법.
어, 진짜 이상한 게 나왔네.
이게 이게 뭐야? My first, my first.
그게 낫네.
이건 이상한데.
그 다음에 요거는 뭐야?
뭐 만들는지
Another post.
진짜 어이없다 이거.
그 다음에
아니면은 그 이거 레이아웃을 얘, 얘는 없을 것 같은데 방법이
어, 잠깐만 잠깐만 그 전에 문제가 있어.
이건 아니야.
요거는 순서가 어떻게 나와?
왜, 왜, 왜
Another my yet.
예.
왜 이렇게 나오냐? 우리 거는?
이거를 복붙해서 그런 거야?
아닌 거예요.
그건 아닐 것 같은데.
그건 아닐 것 같아요. 저도 이런 그거 보여버리는데
<laughs> 뭐 순서는 일단 나중에 하나 치고,
이거 하나로 복붙해서 이름 바꿨는데 저렇게 하면 해도 상관없어.
아무튼 이렇게 만들었다, 세 개를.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게 갑자기 위에 두 번째로 왔는데요?
그러면 이거를 읽어야지, 읽어야지.
네, 이거.
읽으려면은
나 이거 저장 저장 저장하고 했던 게 두 번째로 왔는데.
요걸 설치해야 된다.
혹시 목록에 얘 때문에 목록 보니까 설마 변경, 변경 있다고 저거 때리는 건 아닐 것
자,
아,
같은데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
요 Gatsby 플러그인 얘 보이니? 노드?
네,
파일 노드, 파일 읽어보면 파일 노드가 되잖아.
이거
이거를 MDX 노드로 한 번 더 transform 해주는 거야.
아,
노드를 변형해주는. 그거를 깔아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게 여기 있네.
뭐 어디서 갑자기 튀어나오냐?
여기 플러스 어, 이런 것도 있는데, 자, 실행하면 아마 안 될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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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요것만 치워드릴게요.
왜냐면은 지금 React가 십칠 버전일 때 얘가 만들어진 거거든, 이게. 근데 React 십, 현재 십팔이야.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는 원래 안 되는 건데, 포스가 뭐냐면은 강제로 밀어붙인다는 뜻이야.
목록을 하나 지운다는 개념이에요. 그러면은 차라리
강제로. 네.
어.
저 블로그를 지우고 그냥 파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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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왜냐면은 사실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음,
만들어가는 거구나.
아예
다시 해서 네, 다시 지우고
그러니까 포스를 해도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
아,
트위터으로 다시 갖다 보내고
깔아주고, 그 다음에 MDX, 그러니까 설치하기만 하면 안 되고 플러그인 같은 경우는 무조건 여기다 등록을 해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 보낸 다음에 얘를 다시 선택해서 되는
개츠비에다가 여기다가 등록해주고,
이거 하나 더 있어요. 이거 하나 더 있으니까 차라리 그냥
네.
이거 찾으려고
이 파일을 지워버리세요.
어,
어, 거기다 하면 안 되죠.
아, 그 깜깜한
이거, 이거, 예, 거기다가 폴더 선택, 선택하시면 네, 그런 다음에 파일 선택.
이름 까먹었다.
아, 이거 안 돼.
됐어, 됐어. 그 다음에
어.
자, 설치가 됐고, 설치가 됐지? 당연히 설치됐으면 뭐야 이거? 당연히 껐다 켜줘야지.
네, 네.
이거 어. 그러니까 단순히 소스 코드 고친 거면은 껐다 켜지 않아도 되는데 이렇게 설치를 하거나 여기 설정이 바뀌거나 그러면 당연히 해줘야지.
아, 그 그렇게 말 나오는 거 그렇게 해서 이상한 너 쪽에서 문제인 거잖아.
네.
그러면
아, 이걸로 일단 너무 길면 좀 그러니까 일단 실행만 되는 거 확인하고.
오늘 생성되는
아니, 이거 좀 색깔을 좀 다르게
음,
상관없어. 상관없어. 진짜 상관없어. 왜, 왜 이렇게
됐지 이제.
네.
어.
이상하네.
잘 나오네.
어디선가 뭔가 꼬였다는 얘기지.
어,
되도 않는 게 이상한 게 어디가 있는 거야?
잘 되는 거야? <laughs>
이게 뭐지 근데 이거?
이 내용이 이상한데 왜 저러는 거지?
어디서 지금 꼬여갖고 있나 보네.
왜 계속 돌아 이게?
아, 이 상황도 하나 생겨가지고.
그거
무섭게. 됐다. 어, 이건 잘 나오는 거는 방금 내가 그 추가했던 이 명령어 있잖아.
블로그 제이에스에서 여, 거기 파일에 추가를 해야 되거든.
이 명령어로 인해서 뭔가 문제가 생겼으면 안 됐겠지.
어디,
그렇죠. 네.
어. 그리고
어디 있어요? 그
어,
그러면은
이렇게 설명하는
이거는 MDX 플러그인 설치.
이렇게 아래 추가가 하거든.
근데 그 하기 전에 이제 요걸 해봐야 돼.
이렇게 보시면
하기 전에 엠디엑스를 했잖아.
그냥 이거를 추가해 주시면 돼요.
네.
이제 파일 노드가 MDX 노드로 바뀌었으니까 이 노드는 무조건 그래프큐엘에서 읽을 수 있다고
뭐 수 있어요? 어디서 어디까지 가는
저장해요.
했지?
네. 네.
저 테이블 추가하시면 그냥 저 query까지 해서 한 번에 복사하면 돼요.
그러면은 all 파일이 아니라
query까지.
엠디엑스.
한번 해볼까?
어, 그러네.
오케이 눌러서 정말 이제 있나 보자.
오, 그러면 뭐, 그렇습니다. 음, 어, 이게 이제
all MDX 생겼네.
엠디엑스. 네.
어.
저 꺼졌으니까 이렇게 아까 블로그 만들었다가 다시 해가지고
어,
좀 이미지가 좀 애매하네요.
아무튼 잘 되네. 되는 거 잘 확인했으니까
이상하다.
지금 궁금한 게 계속 있던데 이, 이 지아이피랑 이지에스가 있거든요. 이미지 그, 그 이미지에 대해서
아이디
그 제가 보기엔 로딩이 걸린 것 같은데.
name이 없네? name이 없네? 타이틀?
네.
어?
인덱스 저기 이미지가 다 틀려진 건가 보네.
그지?
아이디는 그러다 치고.
했던 거
대박, 대박.
아, front matter. Front matter가 뭐냐면은 front matter가 요거야, 요거.
아,
어, front matter 안에 있는 뭘 가져와야 돼?
네, 또, 타이틀.
응. 됐지, 그치.
네.
어, 내용도 잘 가져와지지.
네.
이렇게 되면은 성공인 거지 뭐.
혹시 그거 했을 때 홈페이지에 사진 잘 나와요?
어떤 거요?
그 홈페이지 쪽에 사진, 그 강아지 사진.